네, 안녕하세요. 채널 배이삭의 배이삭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처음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쉽게 공감하면서 생각할 수 있는 주제를 좀 들고 왔는데요. 20대 후반 혹은 30대 초반 여러분들이라면 많이들 생각하시는 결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결혼하는데 돈이 얼마나 들까요? 저희 집은 기독교인데 여자친구네 집은 불교입니다. 어떡하죠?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여자친구는 고양이를 좋아합니다. 어떡하죠? 저는 발냄새가 되게 심한데요. 여자친구는 심지어 무좀이에요. 어떡하죠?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결혼을 하는 과정과 그 과정 속에서 생각하는 마음들, 그리고 또 결혼을 하고 나서 갖춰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실 결혼을 하려고 마음먹으신 예비 신랑, 예비 신부분들, 그리고 이 사람이라면 괜찮아, 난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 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인생 선배 혹은 결혼 선배들에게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귀에 딱지가 질 정도다, 귀에서 피가 날 지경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으셨을 텐데요. 저는 그 이야기들 중에서 본질만 간추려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 들으시면서 조금 지루하거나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요. 시간과 공간이 허락이 된다면 여러분들 옆에 따뜻한 커피나 물 한 잔 정도 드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결혼이요. 결혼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결혼은 이런 거야 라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이야기해 주실 건가요? 간단합니다. 열 중에 아홉은 평생 같이 사는 거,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맞아요. 평생 같이 사는 겁니다. 한평생. 인간에게 주어진 인생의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그 인생을 평생 같이 하겠다고 약속하는 거고요. 인생 2회차를 누군가에게 허락받으셨다면 그분은 안 보셔도 되겠네요. 또 하면 되죠. 까짓 거. 얼마나 흔하겠냐마는. 그렇다면 우리는 결혼을 하기 전 혹은 결혼을 결심하고 프로포즈 하기 전에 아주 조금만 더 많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인생은 길잖아요. 상대방을 위해서도 아니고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제 주위에 있는 동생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형님, 저 이제 결혼할까 봐요. 왜? 아니면 이제 결혼할 나이도 된 것 같고요. 또 애도 되게 착해요. 되게 착해요. 왜, 어떻게 착한데?
아니 밥도 잘해주고요. 친구들도 많고요. 예, 아니 진짜 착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희 여자친구들은 다 착합니다. 다 착해요. 그리고 밥 잘해주는 건 밥통이 착한 거지 엄밀히 따지자면. 누가 강원랜드 가서 와, 저 여자 1억을 잃고 대출받아서 2억을 또 꼬랐네? 완전 멋있어, 내 이상형이야. 라던가 와, 동네 슈퍼에서 추파춥스를 훔치다니 완벽해. 내 여기서 만날 줄 몰랐다. 야, 내 지갑 뚫려볼까? 라는 상황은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laughs> 자, 얼마나 착한지 수치로 계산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든 다 착해요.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정도는 정확하게 짚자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결핍 혹은 결여되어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여자라서 좋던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난 이 여자가 너무너무 좋아 라는 명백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저희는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초기에 결혼하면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사사삭 결혼해버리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단기간 연애, 초고속 결혼, 부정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왜 못하겠어요? 남녀가 둘 다 불같이 타고 있는데 그 불이 어떻게 쉽게 꺼지겠습니까? 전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이진 않죠. 보통 30일을 사귀고 결혼한다던가, 그거는 분명히 한 번쯤 의심해볼 말은 아낄게요. <laughs> 한 번쯤 내가 나를 의심해보세요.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해서 결혼을 한 걸까? 하는 걸까? 내일 프로포즈 해야 되는데 고민을 한 번 더 해볼까? 라던가. 자, 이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주위를 둘러보니까 내 또래 친구들도 어느 순간 장가를 시집을 가고 나도 결혼할 나이가 된 것 같아서, 혹은 내가 8년 연애를 하다가 헤어졌는데 마침 결혼할 나이고 지금 옆에 있는 게 너라서, 그 사람이라서, 당신이라서 라던가, 지금의 이 연애가 끝나고 나면 다시 연애를 못할 것 같아서, 안정감을 찾고 싶어서. 자, 안정감이라는 건요, 훌륭한 배우자와 함께 했을 때 나오는 거지, 결혼만 한다고 해서 그 안정감이라는 게 막 굴러 들어오진 않아요. 어쩌면 잘못된 결혼은 불빛 하나 없이 깜깜한 동굴을 들어가는 것하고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나를 한번 의심해보세요, 꼭요. 저런 이유들을 함축해서 이야기하면 결국 5글자 정도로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어쩌다 보니. 네.
어쩌다 보니 결혼을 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가 된 것 같아서 했습니다. 라고 어디 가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한 번씩 꼭 자신을 의심해보세요. 자, 뜬금없는 질문이지만 우리 어머님, 아버님 많이 사랑들 하시죠? 네, 사랑하실 거예요. 우리에게 맹목적인 그리고 헌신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니까요. 어떻게 사랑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 부모님과 저희는 20년이 넘도록 한 지붕 아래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희는 어머니를 배려했고요. 이해했고요. 용돈도 받았었죠. 비정규 용돈도 제가 알아서 만들어서 놀러 가기도 했고요. 자, 제가 하려는 말은요. 20년 넘게 저와 함께 생활을 한 우리 어머님 혹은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그냥 표현할게요. 어머님과도 제가 싸우는데 몇 년 만나고 결혼을 한 우리가 어떻게 안 싸울 수 있겠어요? 싸울 수 있어요. 싸우죠, 당연히. 덜 헌신적이라서 그런가요? 아니요. 무조건적이 아니라서 그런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린 여자친구와 그분과 남자친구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분과 저희는 보통 좋은 것만을 보고 왔습니다. 좋은 거, 예쁜 거, 맛있는 거. 이젠 보기 싫은 것도 봐야 할 수도 있어요. 아주 현실적인 모습이라던가, 지저분한 모습이라던가, 배우자의 불행했던 과거라던가, 우린 그런 것들을 볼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결혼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반드시 배우자도 좋아할 수는 없어요. 상대방도 내가 다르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내가 상황이 좋지 않을 때, 감정의 소용돌이가 너무 커서 나 스스로도 어쩔 수 없을 때, 그럴 때 만나고 싶은 사람이라면 잡으세요. 그럴 때 만나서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내 감정이 잠잠해지면, 내 상황이 생각이 안 날 만큼 지금이 좋다면 잡으세요. 좋지 않은, 예쁘지 않은 내 모습을 보고도 한결같은 사람이라면 잡으세요. 좋지 않을 때, 나쁠 때 봐야 우리는 그 사람이 더 또렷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